2020년 신작 엘프 드래곤 소환사를 리뷰해보겠습니다. 1월 15일에 Grand Open을 했고요. 엘드는 총 4가지 종족과 8가지 직업이 있습니다. 첫 번째 Human, 대검을 사용하고요. Warrior와 Paladin 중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엘프, 지팡이를 사용하고 Magician과 Priest 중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Blood, 낫을 사용하고 Slayer와 Warlock 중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 Dragon 엘프, 총을 사용하고 Gunner와 Esper 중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가장 많이 선호하는 캐릭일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접속을 하시면 바로 이벤트가 뜹니다. 7일 접속 이벤트, 1일차 빨강 무기를 주고요. 2일차 30일 기간 날개를 줍니다. 3일차 펫을 주고요. 4일차 5급 보석을 줍니다. 5일차 고급 펫 스킬을 주고요. 6일차 반지를 줍니다. 7일차 30일 옷 costume을 줍니다. 그리고 main quest를 깨시면 3일짜리 costume도 줍니다.
예쁜 옷이네. 스킨을 터치해 획득한 장착을 터치해 신규 costume을 착용해보세요. costume으로 외형을 바꿀 수 있고 전투력도 높일 수 있어요.
평소 룩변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만한 게임입니다. 옷, 무기, 탈것, 날개, 심지어 발자국 costume까지 있습니다. 발자국.
그리고 VIP 시스템이 적용된 게임입니다. 충전해서 VIP 등급을 올리는 게 아니라 다이아를 쓰면 VIP 등급이 올라갑니다. 게임상에서 주는 귀속 다이아로도 VIP 등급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. 빠지면 섭섭한 성물 시스템도 있고요. 메인 퀘스트를 깨시고 특정 조건이 성립이 되면 성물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성물이 굉장히 많습니다. 메인 퀘스트만 밀어도 성물을 주지만 역시 VIP 성물.
예, 아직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선택받은 자여. 이번에는 분명 우드엘프 족장이 세계수로 가는 방법을 이야기해 줄 겁니다.
뭔가 낯선걸요?
또 빠지면 섭섭한 탈것 시스템.
맞아요. 프렌드라면 여왕의 기세로 봉해주기에 부족함이 없지. 낙담하지 마.
또, 또 빠지면 섭섭한 펫 시스템이 있습니다. 심지어 어디서 보고 갖고 온 건지 모르겠지만 펫 컬렉션이 있습니다. 그리고 총, 하, 중, 고, 신급 4가지로 구분이 됩니다. 종류가 저렇게 많으면 뭐다? 무조건 뽑기가 있죠. 뽑기는 일반, 고급 뽑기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일반 뽑기는 하, 중, 고급까지 뽑히는 것 같고요. 고급 뽑기에서 신급을 뽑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잠시 쿠폰 등록은 혜택, 보상, 쿠폰 번호 교환에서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. 전 사전 예약 쿠폰과 시크릿 쿠폰 두 개를 받아서 입력했습니다. 보상은 지도 아래 편지 모양을 눌러 받으시면 됩니다. 경험치 던전 총 6웨이브 동안 몹을 잡으시면 됩니다. 레벨업 하는데 주 그거죠. 물론 캐릭터가 알아서 잡습니다. 장비를 얻기 위해서 장비 던전, 월드 보스를 돌아주시면 됩니다. 파티는 통합 서버로 매칭이 되어 파티가 구하기 쉬울 것 같고요.
운이 좋으면 빨간템까지 나옵니다. 다음은 펫 레벨업을 시킬 수 있는 펫 감옥입니다. 제한 시간 안에 많이 잡으면 잡을수록 많은 경험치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보상은 무조건 2배를 받으세요. 월드보스 3시간당 도전기에 1을 줍니다. 누적은 5회까지가 되고요. 은근히 템을 잘 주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코스튬을 교환할 수 있는 쿠폰도 주기 때문에 무조건 도세요. 조금씩 모아서 원하시는 코스튬으로 교환하시면 됩니다. 보스 누적 데미지 등수에 따라 보상 아이템이 달라집니다. 딜 순위를 보시고 눈치껏 버프를 사용하세요. 렙별 보상, 업적 보상으로 어느정도 아이템 수급이 됩니다. 무과금이 좀 키울만 하겠죠. 그리고 누적 로그인으로 귀속 다이아 수급이 어느정도 됩니다. 어느정도까지만요. 나는 소과금으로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5대 이벤트로 충전을 하시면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선택받은 자여, 제 모든 힘을 당신에게 넘겨드릴 테니 날 막으려면 먼저 내 부하들부터 처치해보라고.